가수 빈예서가 탑스타 뉴스에서 진행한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의 여성 가수 부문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며 국내외 팬들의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투표는 일월 십오일부터 이십이일 오후 두 시까지 치열한 경쟁 속에 진행되었으며 그녀의 독보적인 인기와 팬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확인하는 무대가 되었습니다. 이번 결과는 단순한 승리가 아닌 빈예서의 대중성과 영향력을 여실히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발표되는 순간 팬들은 환호와 함께 그녀의 앞날을 더욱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투표는 단순한 참여를 넘어 팬들의 열정과 애정이 응집된 상징적인 이벤트로 자리 잡으며 글로벌 팬덤의 위력을 증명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이어진 투표 기간 동안 수많은 팬들이 참여하며 치열한 경쟁 구도를 만들었고, 그녀의 이름이 최종 순위표의 맨 위에 자리했을 때 팬들은 그녀의 이름과 함께 희망을 이야기했습니다. 단순한 숫자가 아닌 그녀를 향한 사랑과 응원의 크기가 투표 결과로 이어졌음을 실감케 한 순간이었습니다. 빈예서는 이번 성과로 그녀의 명성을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투표의 결과는 그녀가 가진 독보적인 매력과 무대 장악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사건으로 그녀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와 함께 이루어진 이번 결과는 그녀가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더욱 강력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빈예서, 그녀의 이름이 앞으로 더 넓은 세계로 울려 퍼질 날이 다가오고 있음을 모든 이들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오후에 마감된 이번 투표에서 가수 빈예서는 총 사 점 이영이 오백팔십 표 중 일 점 사일팔, 사백 표를 획득하며 모든 경쟁자를 제치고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녀가 받은 표는 전체 투표의 약 삼십삼 점 칠 퍼센트에 달하며 이는 그녀의 강력한 팬덤과 대중적 인기를 다시 한번 명확히 보여주는 수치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결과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빈예서가 팬들과 함께 만들어낸 또 하나의 역사적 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팬들의 한 표 한 표가 모여 만들어진 이 압도적인 결과는 그녀를 향한 진심 어린 사랑과 지지가 얼마나 뜨거운지를 증명합니다. 무엇보다 전체 투표에서 약 삼분의 일 이상을 차지한 그녀의 득표율은 동료 아티스트들 사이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며 빈예서의 이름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이번 투표는 그녀가 단순히 음악적으로 뛰어난 아티스트라는 것을 넘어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과 신뢰를 쌓아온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녀를 위해 적극적으로 투표에 참여했고 빈예서는 그 응원에 응답하듯 일 위라는 값진 결과로 보답했습니다. 빈예서가 받은 백사십일만 표는 단순히 숫자로 표현될 수 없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음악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팬들의 삶 속에서 희망과 영감을 불어넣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증거입니다. 그녀의 무대와 음악이 가진 강렬한 에너지는 이번 투표를 통해 수치로 환산될 수 없을 정도의 가치와 열정을 대중에게 선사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빈예서의 놀라운 성과는 그녀의 현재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의 무대와 음악적 여정에 더 큰 기대를 심어줍니다. 팬들은 그녀가 새로운 도전을 통해 어떤 놀라운 순간을 만들어낼지, 더 높은 곳을 향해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갈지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빈예서, 그녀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가수 빈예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삼월까지 방영된 티비 조선의 생존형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별표 별표 미스트롯 삼 별표 별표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매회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탄탄한 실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심사위원은 물론 수많은 시청자들로부터 뜨거운 찬사를 받았습니다. 결국 그녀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최종 삼 위라는 훌륭한 성과를 거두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빈예서의 여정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같은 해 시월 디지털 싱글 아버지의 인생과 Blueming을 발매하며 공식적인 데뷔를 알렸습니다. 특히 두 곡은 그녀의 독보적인 음색과 깊이 있는 감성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음악 팬들에게 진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 그 이상으로 듣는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며 큰 호평을 이끌어냈습니다. 아버지의 인생은 따뜻한 서정미가 돋보이는 곡으로 부모 세대의 희로애락을 노래하며 공감대를 형성했으며 Blueming은 희망과 새 출발의 메시지를 담아 젊은 세대와도 연결고리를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곡들은 빈예서가 대중과 소통하는 방식이 단순히 음악을 넘어선 사람들의 삶 속에 녹아드는 특별한 감각을 지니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활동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별표 별표 미스트롯 삼 별표 별표에서 보여준 도전 정신과 끊임없는 노력은 그녀의 음악 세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고, 이 과정에서 그녀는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구축했습니다. 그녀는 매 무대에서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며 대중의 기대를 뛰어넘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음악 여정은 이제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녀가 앞으로 보여줄 무대와 새롭게 선보일 음악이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을지, 그리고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가 끊이지 않습니다. 빈예서는 대중의 사랑을 발판 삼아 더욱 빛나는 스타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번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는 팬들에게 그 어느 때보다 쉽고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스타와 팬을 하나로 연결하는 특별한 장치로 작동했습니다. 에스엔에스 로그인을 통해 간편하게 참여할 수 있는 시스템 덕분에 팬들은 일상 속에서 손쉽게 자신이 응원하는 스타를 위해 목소리를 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접근성은 팬들의 투표 열기를 더욱 고조시켰고 빈예서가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특히 투표는 여섯 시간마다 세 표씩 자동으로 충전되는 구조로 하루에 최대 열두 표까지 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게시물을 추천하면 하루 최대 서른 표의 추가표를 얻을 수 있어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했습니다. 단순한 투표를 넘어 팬들에게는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를 직접 응원하고 성공을 함께 만들어가는 재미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단순히 숫자로만 평가되지 않고 팬들의 열정과 사랑을 생생히 반영하는 창구 역할을 했습니다. 브랜드 파워 투표, 다양한 카테고리와 특별 혜택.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는 단순히 순위만을 매기는 것을 넘어 스타들에게 특별한 혜택과 기회를 제공하며 그들의 활동을 지원하는 독창적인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매달 남녀 가수, 그룹, 연기자, 댄서, 뮤지컬 배우 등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경쟁이 펼쳐지며 상위권에 오른 스타들에게는 특별한 광고 캠페인이 제공됩니다. 특히 이번 일월 투표에서는 뉴욕 타임스퀘어 전자광고판 홍보가 포함되어 있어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스타가 세계적으로 주목받을 수 있도록 투표에 열을 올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앨범 부문과 생일 축하 광고 부문 등 스타의 다양한 활동과 연계된 독창적인 혜택들이 마련되어 있어 팬들의 참여는 더욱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혜택들은 단순히 스타의 이름을 알리는 것을 넘어 팬들과 스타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투표 플랫폼을 넘어 팬덤 문화를 더욱 확장시키고 스타들의 브랜드 파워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제 단순한 소비자로 머무르지 않고 스타의 성공을 직접 만들어가는 동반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스타 서베이 투표 시스템은 팬과 스타가 함께 만들어가는 성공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가수 빈예서는 이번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압도적인 득표로 일 위를 차지하며 그녀가 지닌 막강한 팬덤의 존재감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성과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그녀가 아티스트로서 가진 잠재력과 대중적 매력을 다시금 입증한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뛰어난 실력과 무대 위에서의 독보적인 아우라를 겸비한 그녀는 이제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음악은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전달하며 팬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글로벌 스타로 도약하기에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이름을 사랑하는 팬들은 이번 성과를 시작으로 빈예서가 더욱 넓은 무대에서 새로운 도전에 나설 것을 기대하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빈예서가 걸어갈 길은 그녀의 무한한 가능성을 펼칠 무대가 될 것입니다. 대중의 마음을 울리는 음악과 진솔한 감성으로 그녀는 단순한 인기 이상으로 팬들과 깊이 소통하며 차별화된 가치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과연 그녀가 다음 행보에서 어떤 매력적인 모습을 선보이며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을지 팬들의 기대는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이미 국내에서 탄탄한 기반을 다졌고 이제는 세계를 무대로 더 빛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새로운 도전과 성취는 단순히 그녀 개인의 성장이 아니라 그녀를 지지하는 팬들에게도 자부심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와 음악이 더욱 풍부해지길 기대하며 빈예서라는 이름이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는 순간을 함께 만들고자 합니다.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와 감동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빈예서, 그 이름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속에 더 깊이 각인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